Let's go! Mr. Lee.
잠깐 사이드 할게요. 사이드 할게요. Referee time 합니다.
Referee가 하나밖에 없나?
하나 한번 도와주라, 재현아.
아, 일단.
미안해. 왕규 탄력 좋겠냐, 씨발.
타고나는 건가?
그럴 거야. 특별한 운동을 안 했다고 한 거 같던데. 그 성중이 같은 애들도 별로 운동 안 하고 바로 덩크 됐대.
아니, 성규 형도 그렇고 왜 그 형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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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탄력 쟁전 형 형이랑 동갑이고 어?
데이비드?
그 누구지 이름 왜 가끔 놀러 와서 지금 헬스 트레이너 하시고 성.
아, 성중이, 그게 성중이야. 강희 잘 가.
아, 가요?
바이바이.
가요. 그 형도 탄력 진짜 대박이잖아.
그 걔, 성중이가 걔. 그 덩크 그냥 하는 애.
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맨날 파리공원에서 덩크 찍고 맨날.
응, 맞아, 맞아.
근데 그 형이 엄청 그 키 큰 형 한 명이랑도 또 같이 다니지 않았나?
그 형석이라고 우리는 별로 안 친한데 있어.
아, 어. 그 형은 좀 어때? 그 형이 성격이 좀 어때? 너무 잘 안.
아, 난 잘 몰라.
어.
근데 좀 한 성격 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음. Two. 오, 나이스. 무서워.
응.
Two. 오, 뷰티풀. 어우.
바로 오르지. 근데 나도 그게 잘 안 되긴 하더라.
16점?
100% 깨졌다.
건우 힘 빠진다, 힘 빠진다.
민기 2. 오.
오버컵이야.
동이 2.
Oh my god.
어이 굿패스!
와! 헐.
용민이 형 good pass! 너도 할 수 있어. 짱 웃겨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. <laughs> 야. 야. 아름다운 움직임.
<laughs> 당했어, 당했어. 남자 두 명한테 당했어.
오!
15점 차이, 15점 차이.
와.
이게 세 개예요? 두 개.
어? 와.
야. 옵사이드 누구야? 깃발 더 줘.
또야, 또야.
아, 현수 너무 웃겨.
아.
AG 분위기. 자, 타이트하게, 타이트하게. 집중, 집중.
아따 힘들다잉.
피곤, 피곤.
까비요.
끊을게요.